엉망진창 캠핑길.
긴급사태 발생! 긴급사태 발생! 거대 외계인 출현! 미니특공대 대원들은 지금 즉시 출동하라! 외계인 라이어 출현!
좋아, 저 녀석은 내가 맡겠어. 건 스트라이크!
외계인 카멜레온 출현!
이번엔 내 차례야. 부메랑 블레이드!
외계인 유투 헤라 출현!
우리도 뭔가 보여주자고.
좋아.
특공 메가 쉴드!
Ultimate Mega Beam!
모든 표적이 제거되었습니다.
좋았어. 이어서 연계 공격 훈련이다.
예? 아유, 훈련을 더 한다고요?
물론이다. 최대한 빨리 특공 펜타 엑스봇 조종에 익숙해져야만 한다.
훈련용 외계인 로봇은 넉넉하게 준비해놨으니 안심하게.
오늘은 밤새도록 특별 훈련이다.
네?
어지러워.
밤새도록 조종석에 앉아 있었으니까.
당분간은 아무것도 타고 싶지 않아.
오늘은 푹 자자고.
다들 잘 자.
일어나! 언제까지 자고 있을 거야?
아직 한숨도 못 잤는데.
무슨 일이야?
<laughs> 저도 왔습니다. <laughs> 볼트 선배와 함께 가는 캠핑에 절대 빠질 수 없습니다. 캠핑! <laughs> 지금 출발입니다.
<laughs> 멋진 캠핑카지? 아는 사람한테 싸게 샀지만 새건 못지 않다구.
캠핑카가 생겼으니 당연히 캠핑을 가야지.
아, 볼트 선배와 함께 캠핑이라니 감격입니다.
아주머니랑 루이는?
급한 약속이 생겼대.
도망쳤군.
그게 옳은 선택일지도.
빨리 출발해야 합니다.
<laughs> 출발! 자!
안전벨트 매야지.
지금 막 매려고 했다고! 멀미나!
와, 바비큐 파티도 꼭 하는 겁니다.
캠프파이어도. 그런데 삼촌, 차가 조금 흔들리는데요?
어? 그래? 그럼 신발을 벗고 더 섬세한 운전을 해야겠군.
지구인들은 탈 것에 오래 타면 멀미를 합니다. 멀미는 상당히 괴롭기 때문에 불행에너지를 만들 수 있죠. 그래서 불렀습니다.
우와, 우와. 나는 멀미 외계인 우엑파. 모두 멀미하게 만들어주마.
나는 멀미를 한 번도 해본 적 없다고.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하는 거지요. <laughs>
아우, 멀미야. 속이 안 좋아.
한심한 녀석들이군. 자동차들이 많군.
볼트 선배, 괜찮습니까?
아, 캠핑장은 아직 멀었다고.
<laughs> 여행은 길어. 느긋하게 가면 되지. <laughs>
으아! 모두 다 피해! 어?
아이고, 아이고 어지러워라. 모두 멀미를 하고 있어.
뭔가 좀 이상한데?
저기 좀 봐.
어? 외계인이다! 미니특공대 X
최강 X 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끝없는 용기로 어둠을 헤치고 함께 달려 빛나는 태양을 향해 미니 특공대 최강 X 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볼트, 새미, 맥스, 미니 특공대 X!
루시,
우와, 미니 특공대가 벌써?
지긋지긋하군. 모두 공격!
좋아, 우리도 간다. Attack mode on!
느려져라.
움직임이 느려졌어.
아니, 어떡해?
난 원래 엄청 빨라서 조금 느려져도 티 안 나거든.
작전상 후퇴다!
우엑 우엑, 멀미는 그만!
단단단! 이런 한심한 것들.
멀미 때문에 전투를 못하다니 어이가 없네요.
꼴도 보기 싫다. 당장 물러가라! 제노스님, 제가 다시 한번 제대로 날뛰어 보겠습니다. 우와. 좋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마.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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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캠핑 가기 싫어! 멀미도 싫어! 우와, 싫어 싫어 싫어! 싫다고!
이번엔 괜찮다니까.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어? 이번엔 괜찮을 것 같군.
선배님들! 제가 이럴 줄 알고 준비했습니다. 시원하게 쭉 드시죠.
와, 맛있겠다.
이게 뭐야?
멀미약입니다.
멀미약?
좋아, 멀미 해결 완료. 출발이다!
아, 다 탄 거지? 간다!
<laughs>
<laughs> 나의 힘을 보여주지. 왜 뭐야?
어지러워.
속이 울렁거려.
갑자기 어지러워.
네? 둘이 삼촌, 정신 차려요!
살았다.
이건
외계인의 짓이야. 다들 저기 좀 봐.
어? 가자!
어이, 못난이! 못난이 하니까 돌아보네?
주제 파악이 확실한 녀석이군.
뭐라고?
이봐, 외계인! 사람들이 괴로워하잖아. 당장 멀미를 멈추게 해!
왜? 싫어!
외계인 등 뒤에 있는 장치가 에너지원 같아.
저걸 파괴하면 멀미가 멈추겠지? 좋아, 나에게 맡겨! 세미포 X! 자, 채!
내 멀미 에너지가!
괜찮아졌어.
멀미가 멈췄어.
성공이야! 모두 멀미를 하지 않아. 좋아, 멀미하는 게 얼마나 괴로운 건지 저 녀석도 느끼게 해주자.
야, 차!
차! 아!
차! 차! 차!
어지러워.
엑스디스크 타이푼 고릴라!
제노스님, 저에게 마지막 힘을.
특공 펜타엑스 머신 발진!
최강 엑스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푸른 하늘은 어두운 먹구름 뒤덮어도 두려워하지는 마. 내 곁에 친구들이 함께 있어. 엑스파워 끝없는 욕구도 어둠을 헤치고 함께 달려 빛나는 태양을 향해. 미니 특공대 최강 엑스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미니 특공대.
간다! 루시, 엄호해줘!
약해져라!
저 가스 때문에 에너지 출력에 문제가 생겼어.
<laughs> 너희는 이제 힘이 약해.
이제 어쩌지?
미안! 한 가지 중요한 기능이 있었는데 그걸 깜빡했구나.
네?
에너지 출력에 문제가 생겼을 때 터보 부스터를 가동시키면 일시적으로 출력을 올릴 수 있단다.
그런 걸 깜빡하는 건 옳지 않다고요, 박사님!
터보 부스터 가동!
가동! 특공 메가 실드!
버닝 미사일 발사! 마지막이다! 썬더 임팩트!
역시 미니 특공대입니다. 새로운 로봇으로 외계인을 물리쳤습니다.
아, 또 캠핑이라니.
정말 끈질기군.
자, 그럼 캠핑장으로 출발!
우리 또 캠핑 못 가는 겁니까?
언젠가 꼭 가고 말 거야!